자, 안녕하십니까. 바른경제티비 유지윤 수석 전문가입니다. 자, 어제 제가 <laughs> 이 더운 날 <laughs> 여러분 에어컨도 없이 지내면 어떡합니까? 주식으로 돈을 벌어서 에어컨이라도 하나 삽시다 라고 했더니 반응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매장을 한번 가봤는데요. 자, 매장에 이렇게 어우, 에어컨들이 그냥 쫙 전시돼 있어요. 봤더니 요게 어, 한 이백, 삼백 정도 됩니다. 이백 전후, 삼백, 사백 뭐 이렇게 되는데 비싼 거는. 자, 요런 게 팔십에서 한 백만 원 정도 됩니다. 딱 요 주식으로 벌어갖고 여름에 이거 사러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딱 여보, 딱 매장에 하이마트 가갖고 여보, 자, 어머, 에어컨 어느 게 좋을까? 요거 살까? 요거 살까? 아, 요게 좋은 것 같은데 난 디자인 요거 좋은 것 같아. 여보, 요거 하나 삽시다 하는데 돈이 없으니까 그냥 갑자기 야, 편내가 돈만 밝혀! 무슨 에어컨이야! 여태까지 선풍기로도 잘 지내는데, 어? 아, 아유, 그럼, 어, 이렇게 소리를 질러. 그럼 요거 팔십만 원짜리 요거라도 하나 사자 했더니, 아, 이거 사면 집에 벽에 구멍 뚫고 이거 뭐 이런 거 하나 넣고 다녀. 어? 그냥 선풍기로 지내! 아, 돈이 없으니까 괜히 마누라 구박하고, 밤마다 마누라가 그냥 이걸 때려 죽여 말아, 이혼해 말아, 어? 맨날 그럽니다. 주식으로 벌면은 그런 일 없이 딱 사갖고, 어, 애 데리고, 아유, 요 선풍기, 아, 요 에어컨 좋을까, 요 에어컨 좋을까 하는데 갑자기 돈이 없으니까 이 선풍기 보러 가요. 선풍기. 엄마 여기 선풍기 팔잖아. 아유, 우리 집은 선풍기 틀어야 돼. 아유, 에어컨이 뭐니. 전기세 많이 나가고 환경이 좋지 않아요. 우리 집은 에어컨 말고 선풍기 틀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 환경단체 이런 데 다 가보세요. 에어컨 다 틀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집만, 여러분 집만 어, 선풍기 틀어놓고 있어요. 자, 주식으로 돈을 벌어서 여러분 올 여름, 자, 어, 올 여름, 자, <laughs> 에어컨이라도 하나 장만합시다. 그러면 에어컨 벌 수 있는, 아, 종목 하나 한번 찍어볼까요? 한번. 자, 어제 <laughs> 자, 에, 정의선 부회장하고, 아, 구광모 회장하고, 아, 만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진짜 만났습니다. 손을 딱 잡고 있어요. 딱 했더니 어, 정 부회장님 하고 딱 하니까 어, 부회장 하고 딱 둘이 만나갖고, 자, 악수 딱 하고, 자, 우리 대한민국 경제를 위해서 한번 힘을 합쳐봅시다 하고 이렇게 사진 찍고 있는 거죠. 지금 뒤에서는 야, 너 왜 배터리 안 파냐? 어? 했더니 아, 형님, 우리 거 납품 받다가 어, 삼성 것도 납품 받고 그러셔? 우리 거 납품 받으라고 내가 얘기하지 않소? 했더니 아따, 삼성 것도 사야지 하고 하다가 막 둘이 막 서로 그냥 X새끼 X새끼 하다가 앞에 나와서 이렇게 손잡고 웃으면서 대한민국 경제를 위합시다 <laughs> 라고 하는데 도대체 자, 이렇게 손을 만났을까요? 우리나라 재벌들은요 서로 안 만나요. 그쵸? 이렇게 투샷으로 잡힌 사진 여러분 보셨습니까? 예? 이병철 회장이라든가, 에, 정주영 회장이라든가 이건희 회장이라든가, 예, 예, 뭐 만나서 재벌들이 이렇게 손 만나서 이렇게 만나서 손 악수하고 이렇게 웃음 찍고 사진 본 적 있어요? 없죠. 안 만나요, 서로. 우리나라 재벌들은 서로 어, 한마디로 자기 사업 영역만 딱 침범하지 않으면 서로 모른 체하고 지냈습니까? 내 나와바리만 건들지 않으면 니들이 뭐해든 먹고 살든 신경 쓰지 않는다. 그게 보통 우리 재벌들의 모습이었는데요. 자, 이제 삼 세가 되니까 아, 딱 손을 잡습니다. 그리고 손을 안 잡을 수 없는 아, 시대가 열리고 사업 기회가 열리고 있는 겁니다. 뭐냐? 바로 전기차, 전기차, 에, 그리고 배터리, 배터리 협력을 할 수밖에 없다. 배터리. 자, 전기차 만드는 데는 배터리가 반드시 필요하고, 현대차가 지금 배터리를 못 만드니까 배터리 업체하고 반드시 협력 사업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또 배터리 업체, 상위 업체들이 전부 우리나라 업체가 다 들이, 들어가 있죠. 삼성 에스디아이라든가 엘지화학, 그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손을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미래 먹거리, 미래 먹거리, 미래 먹거리가 전기차 시대가 곧 열리기 때문에 반드시 협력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조만간 최태원 에스케이 부회, 그룹 부회장도 좀 만날 예정이고요. 자, 고성능 전기차를 만들기 위해서는 고성능, 아, 배터리가 필요하죠. 아주 품질이 좋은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선도 업체인 엘지화학이라든가, 그리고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데서 지금 납품을 좀 받아야겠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현대차하고 완성차 업체인 현대차, 현대기아차하고 그리고 에스케이, 그리고 삼, 엘지, 삼성하고 같이 힘을 합친다 그러면 앞으로 미래 먹거리 전기차 시장, 시장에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선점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자, 지금 자, 이게 네 명 딱, 어, 네 분의 총수 딱 보니까, 야, 이게 무슨 영화 사진 같지 않습니까? 예, 이거 르와르로 하면은 이거죠. 야, 의선아, 너 우리 배터리 안 사냐? 했더니, 형! 얼마나 필요해? 사주면 될 거 아니야? 딱 그랬더니 딱 보면, 자, 엘지 회장 딱, 형님들 이제 우리 시대요. 형님들 물러나시고 이 젊은 사람이 회사 인수하겠습니다. 됐더니 자, 최태원 회장, 야, 완전 표정이 완전 르아르입니다. 르아르. 젊은 것들이 요즘 너무 나대네. 아, 언제 한번 손 좀 봐야겠어. 아, 딱 표정이 그거죠? 아, 지금 자, 서로 나와바리만, <laughs> 나와바리만 접근하지 않으면 서로 모른 체하고 지냈는데, 이제는 서로 협력을 해서 전국구를 만들어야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 있다. 예, 옛날에는 뭐 명동파, 서울파 이랬는데, 어? 그런데 다 합쳐야 전국구가 돼야 대한민국 먹거리 시장, 아, 물러서지 않고, 아, 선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러면 여기 나오죠. 제조업 분야, 제조업 분야에서 이 전기차, 전기차하고 배터리는 몇 안 되는 제조업 분야에서 미래 먹거리. 이 시장 놓치면 이 기업 박살 나는 겁니다. 특히 현대차 같은 경우 전기차 시장 놓치면은요, 지금 수소차에 많이 집중을 했었는데 전기차 시장 놓치면 아, 그야말로 십 위 안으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많이 수소차 많이 밀었죠. 수소차 밀었는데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수소차를 밀었던 임원들이 지금 정리가 되면서 아, 전기차 쪽에 관심이 많았던 정의선 부회장이 아주 적극적으로 행보를 하고 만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미래 사업을 위해서는 못 만날 게 없다. 누구든지 만날 수 있다. 이런 마인드 아주 좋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차 그룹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기차 시장 점유율 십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 해서 세계 이 위 목표라죠. 일 위가 지금 테슬라 아닙니까? 테슬라 밑에까지, 테슬라 밑에까지 한번 따라가고 있다 하고 적극적으로 좀 밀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고성능, 아주 성능 좋은 배터리가 안정적으로 지금 공급이 돼야겠죠. 자, 지금 전기차가, 아, 배터리는 전기차, 아, 전기차 이 가격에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듭니다. 그러니까 전기차 한 대 만드는데, 아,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만약에 천만 원이 든다 그러면 삼백에서 사백만 원은 이 배터리 가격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배터리 시장이 클 수밖에 없는 것이고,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 보세요. 자, 십 년 내에 시장 규모가 무려 정, 아, 배터리 시장 규모가 무려 이십 배, 이십 배. 요거 잘 보십시오. 지난해 백십칠 기가와트시. 그런데 이천삼십 년, 단 십 년, 앞으로 십 년 후에 자, 삼천백사십칠. 야, 자, 지난해 백십칠이 필요했는데, 예, 사, 아, 딱 십 년 지나면 삼천 단위로 나오고, 천 단위 열 배, 스무 배, 세 배, 삼십 배, 삼십 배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배터리 공장 <laughs> 계속, 계속 쉬지 않고 계속 쳐도 지금 모자랄 판입니다. 그래서 모두 힘을 합치게 된다 그러면 앞으로 굉장히 시장을 장악할 것이고요. 자, 앞으로 십 년 후에는, 자, 지금, 지금 아직 뭐 여러분들 감각이 없으시죠? 전부 엔진차로 가니까 십 년 후에는 앞으로 전기차 차들이 절반 이상은 전기차들이 돌아다닌다, 이렇게 얘기 보고 있는데, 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자, 전기차, 현대차 잘 장악하고 이 위까지 계획대로 간다 그러면 지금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겠죠. 지금 현대차 주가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에, 고점 찍고 이십만 원대부터 지금 쭉쭉 내려오고 있는데, 자, 여기서 터닝할 수 있는, 아, 여기가 바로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잘, 잘만 잡으면 터닝 포인트로 잡아갈 수 있고, 자, 이 삼 사 배터리 기업들, 자, 앞으로 십 년 동안 먹거리 걱정 없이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저번에 제가 삼성 에스디아이 십팔만 원, 십팔만 원. 자, 이거는 여러분 살아생전에 다시는 못 볼 가격이다. 진짜 여러분들 죽기 전에 이 십팔만 원은 다시 볼 수 없습니다. 뭐 기업, 뭐 무상증자를 하든가, 뭐 이렇게 하지, 액면분할 하기 전에는 이 너무 주가가 올라서 너무 백만 원, 이백만 원 가서 액면분할 하기 전에는 이 가격은 다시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그러면 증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증시, 아, 미국 증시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지수가 더 올라가느냐 안 올라가느냐, 여기 지금 굉장히 악재가 있습니다. 자, 코로나십구 이 차 유행, 이 차 유행, 그리고 자, 올라갈 호재는 뭡니까? 유동성이죠, 유동성. 자, 돈의 힘으로 끌어올리려고 하는데 이게 불안하단 말이야. 이게 이 차 유행 되면은 자, 지수가 꺾일 수가 있는데, 일단 미국 증시는 일단 반등 나와주고 있고, 자, 미국에서 유행 지금 가장 심각하죠. 브라질하고 미국하고 굉장히 심각한데, 자, 일단은 잘 너무 걱정하지 마라. 너무 걱정하지 마라. 꽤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한다. 어, 미국 전역의 코로나십구 양성 비율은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밑으로 여전히 낮다. 잘 관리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지금 여름인데도 코로나십구가 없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계속 유행되고 있고 아주 독한 바이러스예요. 자, 이거 좀 잘 해야 지수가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결정할 텐데, 자, 일단은 지금 여기 가격대, 자, 이천백삼십 요 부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해주고 있습니다. 아직 방향성은 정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만약에 코로나십구가 유행 이 차 유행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된다 그러면 지수가 한번 떨어지겠고, 자, 아까 얘기했던 업종도 한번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때 매수 기회, 매수 기회입니다. 자, 그냥 올라가 버린다 그러면, 자, 이거는 뭐 가지고 계신 분들만 좀 가져가셔야겠고요. 자, 난 정말 장기 투자하겠다 이런 분들은, 자, 지금 가격이라도 분할 매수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지금 제가 뭐 이렇게 매매하려고 이렇게 쭉 저도 이렇게 계속 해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니까, 제가 계속 지금 아침에 그 종목을 이렇게 쭉 관찰하면서 보고, 어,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결과를 좀, 에, 말씀드리고 있는데, 좋은 종목이 뭐가 있을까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지금은 종목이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떠서 증시가 떴어요. 오늘 떠서 야, 종목도 오늘 좀 시세가 좋을까 라고 했는데, 아, 매물이 나오면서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자, 위로 올라가기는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보고 있을 게 있고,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그러다 보니까 많이 이렇게 조정이 나와서 약간씩이라도 계속 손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자, 섣불리 매매하지 마시고, 아, 딱 핵심 엑기스 종목들만 그것만 딱 타켓으로 노려서 계속 노려보는, 어, 그런 전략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봐봐야 지금은 답이 안 나오는 구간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일단 방향성이 정해져야, 자, 눌려있던 종목들이, 어, 업종들이 지금 올라갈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한번 조정이 나올 텐데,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가 매수 타이밍이라고 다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 조정폭이 얼마 될지 모르니까 섣불리 들어가지 마시고 방송 좋아요, 구독 꼭 누르시고, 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주식 매수할 때 겁나죠? 혹시 이거 와서 손실 나면 어떡할까 하고 해서, 자, 이거 많이 올랐어요. 올랐는데 사고 싶어. 근데 무서워서 못 사. 더 올라갈 것 같긴 한데 무서워서 못 사요. 그렇죠? 떨어지죠. 떨어지면 여기서도 또 무서워서 못 삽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참 좋은 기능이 있는데, 주식을 처음 하신 분들, 그리고 난 주식을 혹시 내가 자리 비운 사이에 주식이 떨어지면 어떡하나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런 분들 위해서, 자, 이 주식 스탑 로스 기능, 에티티스 여러분들 그 주식 매매하는 프로그램에 이 기능이 다 있습니다. 이 기능을 꼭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어떻게 쓰느냐? 자, 이익 목표가 있어요. 만약에 내가 만약에 만 원에 샀는데, 자, 만 천 원, 뭐, 만 천 원이 되면, 이상이 되면 나는 팔겠다. 아니면 수익률이 뭐 십 퍼센트 되면 나는 팔겠다라고 설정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다가 뭐 만 천 원, 여기다 십 퍼센트 이렇게 딱 쓰면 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면, 그러니까 만 천 원이 되면 여러분들 이게 주가가 만 천 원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자동으로 팔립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요즘 이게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죠. 윗꼬리. 이게 올라갔다가 쑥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안 보는 사이에. 뭐, 아, 안 보는 사이에 뭐 이십 퍼센트 올라갔다가, 어, 어디 갔다 왔는데 십 퍼센트밖에 올라가 있거나, 뭐 오 퍼센트밖에 올라가 있거나, 위에서 십 퍼센트 빠진 거죠. 아, 요렇게 해서 이 수익을 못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가 못 볼 때, 못 볼 때 매도할 수 있도록 요 이익 목표, 이 스탑 로스 있고 정해 놓으시고, 더 중요한 거는 매도죠. 매도. 이 중요한 거는 이제 내가 사서 손실 났을 경우입니다. 손실 났을 경우에 대부분 어떻게 합니까? 초보들은 어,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빠져. 손절하라 그래야지. 근데 아유, 조금 기다리면 오를 것 같아. <laughs> 그렇죠? 조금 떨어지면, 조금만 기다리면 오를 것 같아. 이미 많이 빠진 것 같아. 그래서 손절을 못하고 삼 퍼센트에서 끊을 수 있는 거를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되면 이제 뭐라고 해야죠? 아유, 그냥 기다릴래. 이거 나 그냥 아유 물려줄 거야 그냥. 자식한테 물려줄 거야. 그러다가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심지어는 상장 폐지까지 되는 경우가 뭐 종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왜 다른 방송들 그 주식 종목 상담한 거 들어보면 전부 이렇게 물려 있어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막 이렇게 물려서 종목 상담하신 분들이 허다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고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이 손절 제한을 정해놓으면 됩니다. 자, 내가 혹시 못 보거나 나는 손절을 자신이 없다 이런 분들은 딱 이거 정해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자동으로 그냥 다 팔려나갑니다. 어떻게 하느냐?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손실이, 손실이 여기 퍼센트로 돼 있죠? 손실이 뭐 나는 삼 퍼센트, 삼 퍼센트 딱 삼으로 적어요. 삼을 적으면 삼 퍼센트, 만약에 만 원을 샀는데 뭐 구천칠백 원, 어, 만 원 샀는데 구천칠백 원, 삼 퍼센트 손실 나면 자동으로 매도가 나가버립니다. 아니면 딱 여기서 뭐 나는 산 매수 가격에서 오백 원 이상 빠지면은 못 견디겠다. 그러면 여기다 오백 원 적으면 됩니다. 오백 원. 그러면, 어, 아, 여기다 가격을 구천칠백 원, 구천칠백 원, 구천칠백 원 이하 되면 난 팔겠다 그러면 구천칠백 원 딱 적으면 구천칠백 원 이하 주가가 떨어지면 자동으로 탁 여러분들 매, 에, 매도가 나가버립니다. 여기 삼 퍼센트, 뭐 오 퍼센트, 나는 장기 투자니까 한 오 퍼센트, 아니면 난 십 퍼센트까지 견뎌보겠어. 그럼 십 퍼센트 여기 적으면 돼요. 십 퍼센트 적으면 여러분들 이 이하 되면 자동으로 매도가 나갑니다. 그래서 이 기능이 여러분들 혹시 망설이는 망설이는 계기 주지 없이, 어, 어, 매, 어, 망설일 것도 없이 자동으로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절을 칼같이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짧게 난 단기로 들어갔다. 근데 잠깐 어디 갔다 와야겠어. 그러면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여기다 걸어놓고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 기능이 스탑 로스 기능입니다. 스탑 로스 자동 주문인데요. 자, 모든 에이치티에스 여러분 다 있어요. 없다고 하지 마세요. <laughs> 안 찾아봐서 없는 거예요. 자, 이거는 지금 어, 이트, 이베스트 증권 이 기준인데요. 여러분 다른 증권, 그, 여러분 뭐 어디 다른 거 삼성증권이라든가 키움증권 쓰더라도 다 쳐보면 뭐 에이치티에스의 스탑 로스라고 이렇게 쳐보면 다 검색이 됩니다. 요 창 화면이 있으니까 꼭 요 기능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아, 꼭, 어, 손절할 때 꼭 손절하고, 바빠서 나 뭐, 뭐 어디 올라갈 것 같은데 나 어디 갔다 올 것 같아. 그러면 꼭 요 기능 여기 익절 제한 요거 익절하는 거를 꼭 이용하셔갖고 여러분들 손실도 줄이고 이익도 내가 안 본 사이에 꼭 끊으시기 바랍니다. 요 기능이 상당히 좋으니까 여러분들 꼭 이용하시고요. 초보분들은 반드시 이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장중에 못 보신 분들 반드시 장기 투자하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장기 투자 종목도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여러분들 마음 편하게 어디 볼 일 보고 다닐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종목 하나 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요게 보니까 뭐 좀 찌라시가 도는 종목인 것 같던데 제가 좀 찾아보니까 재료 호재들이 많이 있는 기업입니다. 자, 셀마 테라퓨틱스라는 종목입니다. 어, 셀마, 아, 아, 테라, 테라 퓨틱스, 퓨틱스라는, 아, 기업인데요. 자, 여기 코로나 치료제를 지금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 러시아, 이탈리아 지금 현재 임상 시험을 추진하고 있고요. 재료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만약 임상이 성공했다 이런 뉴스가 나오게 된다 그러면 일상이든 뭐 이상이든 삼상이든 뭐 같은 뭐, 어, 어, 뭐가 통과됐다, 뭐 효과가, 효과, 약효 효과가 검증이 됐다 이런 기사 한번 뉴스만 나와주면, 예, 이게 실제로 약으로 만들지 안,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런 뉴스만 나와주더라도 주가가 급등하는 거는 뭐 기정사실이죠. 예, 하고 더군다나 여기 또 좋은 기업이 있는 게 뭐냐면 자회사를 가지고 있어요. 베빅이라는 자회사를 좀 가지고 있는데요. 요게 지금 매출이 굉장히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답니다. 자, 베빅은 러시아 조달청으로부터 사월 말까지 계약을 통해 총 백이억의 규, 백이억 규모의 수주를 했다라고 나와 있고, 뭐 이 항간에는 뭐 여기 코스닥에 상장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료, 재료가 두 가지를 지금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찌라시만 돌면은 뭐 사실 뭐 별 볼 일 없는데, 왜냐, 바이오 기업들이 그냥 뭐 뉴스로 별 볼일 실적도 없는데 나와갖고 이렇게 뭐 이렇게 얘기를 해갖고 이게 사실 주가만 띄워놓고 급락하는 경우 많이 있는데, 이 자회사가 실적을 내고 있고 그리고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현재 좀 어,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를 한번 끌어올릴 만한 재료는 충분히 갖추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차트를 한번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요 기업 한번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셀마테라퓨틱스라는 기업입니다. 아, 셀마테라퓨틱스. 자, 요거 한번 차트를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자, 이 앞에 보면은 이 앞에 고점이 있죠? 팔천사백삼십 원 고점이 있고 주가가 떨어졌어요. 떨어졌다가 다시 재반등 시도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점 돌파 시도가 나와주고 있는데 과연 이제 돌파를 할지 안 할지가 중요하죠. 그런데 자, 이 기술적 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앞에 고점 주가 올릴 때 거래량이 이만큼이죠. 거래량이 이만큼입니다. 얼마 안 되죠. 근데 여기서 꺾이고 조정받고 다시 요번에 고점 돌파 시도를 나오는데 거래량이 확연히 늘어나 있죠. 거래량이 확연히. 자, 이 고점 돌파는 뭡니까? 고점은 뭡니까? 매물이죠. 매물. 매물이 있어요. 매물. 그러면 이 고점을 돌파하려면 매물을 소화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물린 사람들 물려있어. 이 본전만 되면 난 팔겠어 하는 사람들이 잔뜩 모여있으니까 이 물량들을 다 소화시켜줘야 주가가 끌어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려면 필수적으로 뭐가 필요합니까? 거래량이죠. 거래량. 거래량. 앞에 이 거래량을 뛰어넘는 거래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왜 필요합니까? 이 물린 사람들 물량 다 받아줘야 되니까, 받아줘야 되니까 거래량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자, 이거 차트 기본 다들 아시죠? <laughs> 모르시나? 모르시는, 모르시는, 그래서 제가 설명드립니다. 자, 그런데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어요. 자, 이 앞에 있는 고점, 매물, 에, 적죠? 이걸 다 지금 완벽하게 지금 소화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고점 돌파 시도 준비가 나와주고 있는데, 자, 최근에 주가 한번 여기 땡겼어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지금 땡겨놨고, 자, 그 다음에 죽는가 싶었는데, 여기서 주, 어제 오늘 죽는가 싶었는데 장중에 밀리더라고요. 장중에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조정이 나오나 싶었는데 쑥 당겨버립니다. 쑥 당기니까 자, 밑꼬리 달리면서 양봉이 나와주죠. 그리고 오늘 죽나 싶었는데 여기 있는 또 매물을, 자, 매물, 여기 있는 매물까지 지금 소화시켜줬습니다. 소화시켜줬습니다. 지금 차트적으로는 완벽하게 이 고점 돌파 준비를 끝내놨습니다. 방아쇠 누가 한번 딱 한 번만 당겨주면 고점을 쭉 하고 땡길 준비가 완벽하게 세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자, 이 종목, 자, 재료적인 호재도 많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자, 차트적으로도 지금 누군가 매집을 통해서 주가를 한번 끌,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 이 고점 돌파 시도가 나와준다 그러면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한번 매매할 필요가 있는데, 자, 뭐 외국인 이건 약간 좀 아직 약간 의심스럽긴 한데요. 요것도 뭐 일단 어느 정도 좀 준비가 되고 있는 것 같고, 일단 기술적으로는 돌파 시도가 완벽히 끝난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만약에 제가 개인적으로 매매를 한다 그러면 이 고점 돌파, 이 고점 돌파에 거래량 붙을 때 따라 붙는 거를 하는 게 제일 좋은데, 그게 조금 어렵다 안 되신 분들은 여기서 에, 조금만 관심 있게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이 고점을 돌파할지 안 할지는 모르죠. 준비는 다 돼 있지만 방아쇠가 당겨져야 되는데 방아쇠가 안 당겨지면 도로 떨어지니까, 자, 요거는 요 고점 여기 사천, 아, 팔천사백삼십 원의 호가창을 보면, 호가창을 나중에 보면 매물대가 좀 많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거래량, 여기 매물이 뭐, 뭐 몇십만 주, 삼십, 뭐 삼만 주, 오만 주 뭐 이런 식으로 물려 있을 테니까 이런 물량들이 딱 소화되는 그 순간에, 아, 딱 따라붙는, 따라붙는 그 전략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일단 기본인데요. 그 기본인데 실제적으로 실전에서는 어떤 모습이 나올지 좀 모르니까 일단 이 돌파 시도, 강한 거래량이 붙으면서 돌파 시도가 나올 때 여러분들이 한번 주의 있게 좀 보시면 또 좋은 수익이 가능하지 않을까 좀 보고 있고, 이게 만약에 돌파가 된다. 돌파가 된다 그러면 어, 만약에 돌파가 된다 그러면, 자, 앞에 있는 고점, 여기, 여기 고점이죠. 요 고점 지금 돌파하게 된다 그러면, 자, 이 매물은 소화되고 일단 만 원대까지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만 원대. 자, 만 원대인다고 하더라도, 자, 매물이 물량이 얼마 없어요. 자, 이 거래량 지금 엄청나게 지금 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입니다. 돌파 시도 나와주고 있는데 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 만약에 이게 돌파하고 나간다. 그리고 그 재료대로 아마 이게 한번 땡겨준다. 아, 주포가 개입돼서 땡겨준다 그러면 이 만 원 이상도 충분히 갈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종목 버리지 말고 여러분 관심 종목에 꼭 놓고 한번 주의 있게 좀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돌파 시도가 나올 때 한번, 한번, 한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저번에 그 모의 그 제가 보여드리고 있죠? 거기를 한번 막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뭐 좋든 안 좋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이 나오면은요, 아유 무서워하고 구경만 하지 마시고 모의 투자도 좋습니다. 아니면 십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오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한번 매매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야 여러분들 실력이 늡니다. 그쵸? 구경만 하는 거하고 내가 오만 원에 넣어봐서 한번 매매를 해서 뭐 천 원, 이천 원에도 벌어서 해보는 거하고 또 다르거든요. 그래야 여러분들 일 년 후에 제 도움 없이도 여러분들 매매해서 수익을 날 수 있는 전문가 수준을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자, 여기 전화번호 있죠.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주시고요. 자, 또 계속 여러분들에게 종목 공부도 시켜드리니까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에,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